네, 맞아요. 엄지로 잡고 바늘은 엄지 위로. 실을 엄지로 잡은 상태에서 바늘을 엄지 위로.
얘를?
네, 넣은 상태에서 그렇죠. 그러면 조금 덜 헷갈리죠. 그리고 실이 꼬이면 살짝 바늘을 돌려가면서 수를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놓으면 실이 좀 덜 꼬이는데 아직 그 정도 스킬을 갖기에는 그렇지만 의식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바늘을 돌리면서 빼거나 이렇게 하면 실이 좀 덜 꼬이고 그 다음에 들어가고 수평 맞춰 들어가 주시고 네, 들어갔고 다시 바로 밑에서 나와서 줄을 만들어서 그렇죠.
이걸로?